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. 우리 어린이들이 힘차게 자라서 씩씩하게 자라서 나라의 큰 동량이 되어라고 어린이날을 지정해서 축하를 해주고 오늘 하루 쉬면서 가족끼리 단란하게 보내라고 어린이날로 지정을 했는데, 이 어린이 말만 들어도 순수하죠. 천진난만하고 5월 5일 날을 잘 정한 것 같아요. 지금 매실 열매나 앵도나 살구나 자두나 복숭아나 지금 열매가 꽃이 지고 열매가 맺는데, 그 모습이 그 어린 과일의 모습이 꼭 어린애 엉덩이 닮아서 부드럽고 예쁘고 순수하고, 그래서 어린이를 이제 우리가 성인의 입장에서 어떻게 키워야 되는가가 큰 과제거리고, 특히 자원이 없는 우리나라에서 어린이 교육이 절대 중요하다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가끔 주례를, 제자들 주례를 하는데, 주례사에서 어린이 낳는 법을, 어떻게 보면 결혼은 애 만드는 공장이 하나 생긴 셈인데, 어떻게 하면은 훌륭한 애를 낳을 수 있겠는가를 강의를 합니다. 그래서 태교도 있지만은 합궁을 하기 전에 목욕 재기하고 깨끗한 마음, 깨끗한 음식을 먹고 정성을 다해서 깨끗한 난자, 정자가 합치도록 정성을 다하는 게 도리죠. 그래서 합궁을 보름날 달밤에 자시에 합궁을 하고, 그래서 애를 낳고 임신이 되면은 그때 이제 또 태교를 해서 훌륭한 이세가 나도록 정성을 다 해야 되죠. 그러나 그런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습니까? 저도 그랬고, 술 먹고 섹스를 즐기기 위해서 합궁을 한 거지, 어린애를 낳겠다고, 이세를, 훌륭한 이세를 낳겠다고 하는 부모가 거의 없죠. 우리가 이것도 귀담아 듣고 정신 차려야죠.